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는 그냥 에프엑스를 쓴대요. 그리고 k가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구간이 달라지는 건데 첫 번째 구간은 k가 일이면 삼부터 구가 되겠죠. K가 이면 구부터 십오 이렇게 되겠죠. 구간의 길이가 육씩 정의되고 있네요. 그러면 그때마다 여기 살펴보시면 얘는 무슨 뜻이에요? X축 방향으로 에프엑스를 양의 방향으로 육 케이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요 말은 무슨 뜻이야? 높이를 k 플러스 일분의 일만큼 줄였다라는 거죠. K가 자연수니까 줄어든 거 맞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의되는 지엑스를 한번 그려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제를 계속 읽어봤을 때 직선 y는 n 상수 함수랑 y는 gx 얘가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파악해서 열두 개를 더해달라 라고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지엑스를 그려야만 합니다. 되시겠죠? 그럼 그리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살펴봅시다. 그럼 얘 보시면 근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영, 마이너스 삼, 삼 이렇게 세 개가 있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해서 영을 만나고, 그리고 다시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해서 이렇게 삼에서 또 x축이랑 만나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개수 세야 되기 때문에 극대 포인트와 극소 포인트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극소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왜냐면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됐죠? 그러면 극대 포인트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요거 알고 계시나요? 일 대 루트 삼. 어, 요거 비율관계 모르는 친구들은 그냥 f prime x 미분해 보시면 됩니다. 미분해 봤을 때 f'이 영 되는 점이 뿔마 루트 삼 두 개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f의 마이너스 루트 삼 요게 극대값이 됩니다. 극대값은요. 그럼 계산을 한번 해주시면 삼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삼 하시고 요 뒤에 있는 요 부분 x제곱 마이너스 구잖아요. 그럼 x제곱은 삼이고 마이너스 구 이렇게 대입을 해줄게요. 그러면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서 삼이니까 이렇게 약분을 해줄게요. 그럼 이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가 하나 남는데 뒤에 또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럼 곱하기 육 해서 높이가 십이가 되겠습니다. 요 지점의 높이가 십이입니다. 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이제 k가 일일 때부터 차근차근 좀 그려나가 봅시다. K가 일이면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구간을 이제 삼부터 구까지에다가 그리는데, 평행 이동해서 그리는데 높이를 k가 일이니까 이분의 일만큼 줄이겠죠? 그러면 십이가 아니고 높이가 육까지만 딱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좀 이상한데? 그래프가 요렇게 육 닫고 마이너스 육까지 요렇게 갑니다. 사실 요 x축 아랫부분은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자연수 n이니까. 요 높이가 육이 될 거고요. 얘가 k가 일인 순간 되겠죠? 그 다음 k가 이라면 구부터 십오 사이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니까 요 값이 이죠. 그러면 얘가 이면 삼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면 십이가 삼분의 일 되면 사가 되겠죠? 높이가 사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다시 마이너스 사까지 내려왔다가 요 높이가 사가 되겠습니다. 되나요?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해서 그래프를 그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K값에 따라서 극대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파악한다면 우리가 요 에이엔을 교점의 개수를 세는 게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일단 마이너스 삼부터 삼, 얘 그냥 영이라고 선생님 마음대로 좀 적어볼게요. 실제로는 정의되지 않았지만 영이라고 그냥 포인트를 표시를 하면 극대값이 십이죠. 그 다음 K값이 일일 때 그러면 이분의 십이가 되는 거지. 일분의 십이 다음에 이분의 십이, 육이죠. 그 다음 삼분의 십이, 삼분의 십이가 사, 얘 K가 이일 때. 됐죠? 그 다음 K값이 삼이면요, 사분의 십이가 되면서 어, 얘가 삼이 되고요. 그 다음 K값이 사라고 하면 오분의 십이니까 얘 뭐 그거 되겠지? 뭐 분수? 소수로 나오겠죠? 일단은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냅둘게요. 오면요. 오면 육분의 십이니까 높이가 이가 될 거고요. 육도 칠분의 십이, 팔분의 십이 뭐 이런 것들 쭉 해서 십일이 된다면 십이분의 십이 되면서 극대값이 일이 되겠습니다. 요거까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거꾸로 에이 십이부터 계산하는 게 조금 편리할 것 같아. 에이 십이는 y는 십이라는 직선, 요렇게 그어놓은 직선 있죠. 얘랑 전체 지엑스의 그래프가 몇 번 만나냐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봉우리에서 한 번 만난다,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 되겠지? 그 다음 A의 십일 생각을 하시면 높이가 한 칸 내려오는 거야. 높이가 한 칸 내려오면 뭐 요렇게 만나는 거겠죠? 몇 개의 점? 두 개의 점일 거예요. 근데 십일만 그런 게 아니고 십일부터 육까지 요 사이에 있는 모든 수들 에이 십일, 에이 십, 에이 구 해서 A의 칠까지 몽땅 다 첫 번째 봉우리만 두 번 만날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그러면 a의 육, 어, 요 값을 보는 게 좀 편하겠네. 육이라는 건 그 앞에 요 영 번째 봉우리, 그러니까 요거죠. k가 영일 때 봉우리는 꿰뚫어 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높이가 육이 되니까 접할 거야. 어떤 그림이 있냐면 요렇게 되는 상황이죠. 여기에서 접하고 앞에 봉우리는 꿰뚫어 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만나고 꿰뚫어, 그리고 한 번 만나 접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가 되면 어때요? 높이가 오라면 육과 사의 중간이니까 꿰뚫고 꿰뚫고 사까지는 아직 안 만나는 거겠지. 그래서 네 번 만납니다. 그리고 높이가 사가 되면요. 마찬가지로 여기 사를 바라보시면 여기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봉우리에서 접하는 거잖아. 앞에 두 개 봉우리는 꿰뚫어 버립니다. 그러면 네 개의 교점, 그리고 세 번째 봉우리에서 접합니다. 일, 그래 얘가 다섯 개가 됩니다. 되겠지? 그럼 높이가 만약에 삼이라면 마찬가지로 지금 요 상황이지. 여기 네 번째 봉우리에서 지금 현재 접하고 있으니까 앞에 세 개 봉우리에는 꿰뚫어 버렸다. 교점이 여섯 개 나오고 꿰뚫을, 꿰뚫으면서, 그리고 네 번째 봉우리에서 접한다. 해서 일곱 개. 그리고 높이가 이라고 해봅시다. 어, 높이가 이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번에는 여기에서 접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봉우리를 꿰뚫고 열 개. 그리고 여기 여섯 번째에서 접하는 거니까 열한 개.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에이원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에이원이라는 거는 높이가 일인 거니까 여기 열한 번째 같지만 K가 십일인 거고 실제로 봉우리는 열두 개죠. 앞에 있는 열한 개의 봉우리에서는 꿰뚫으니까 스물두 개의 교점이 나오고 마지막 K가 십일일 때 열두 번째 봉우리에서 접하니까 얘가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린 여기 나온 값들을 일, 이, 이는 요 개수만큼 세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삼이고요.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십일 더하기 이십삼 쭉 더해주시면 시그마 어, n이 일부터 십이까지의 에이엔이 되는데 요거 계산해 주시면 육십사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